두말하면 잔소리지. 비늘도 있고 뱀처럼 미끈한 몸에 하늘을 나는 능력까지 없는 게 없잖아.
알렉스, 배추춤도 재밌을 거야. 영양가도 많고.
너도 같이 사자춤 추면 되겠다. 의상도 따로 필요 없고.
들러리로 여럿이 서서 춤추라고? 사자는 사자해도 없는데.
기운 좀 나게 포춘 쿠키 하나 먹을래? 어, 미안.
어? 아, 행운은 내 편이 아닌가 봐.
이건 네 운세가 조만간 바뀔 모양인데. <laughs> 머지않아 아주 중요한 배역을 맡게 된다. 포춘 쿠키 점괘는 거의 항상 잘 맞아.
아주 중요한 배역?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?
하지 말고 네가 맛있는 배역이래. <laughs> 통통 배역인가?
이건 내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거란 뜻이야.
알렉스 역할?
아니야, 쇼의 스타 역할. 차이나타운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 멋진 용이 될 거야.
쿠키 점괘에 그런 말은 없었는데.
여기가 연기자들이 공연을 준비하는 곳이야. 틀림없이 여기 어디 용의상도 있을 텐데. 오, 조심해. 벌써 찾았어? 아니, 저 춤 동작 정말 우아해.
달리기가 탈 때까지 달려보자. 더 빠르게 달리면 달하면 당원 완료.
보이는 건 신비롭고 냄새가 담긴 도마뱀. 뭐?
펭귄.
우와, 방금 너희도 봤지? 이 용이 나한테 맹세했어. 배틀에 빨리 만들어 먹어야겠다. 내가 봐. 아직도 모르겠어? 이건 계시야. 포춘쿠키 점괘가 맞았어. 이게 바로 운명이 정해준 내 역할이야.
좋아, 출발하자.
글쎄다. 너 정말 저분들하고.